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코 기능에 숨어있는 기능 Auto Glide Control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친환경차는 회생제동 기능이라는 게 강제로 들어가는데요. 어, 에코 기능을 사용하시게 되면 그 기능을 잠시 꺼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쉽게 말해서 일반차의 N단 중립기어로 주행할 때 탄력받듯이 그런 기능이 Auto Glide Control 기능입니다. 에코 기능에서 삼십 킬로미터가 넘어갈 때 엑셀을 떼시면 초록색으로 에이지씨가 나옵니다. 일반적으로 엑셀을 밟을 때는 표시가 안 되고요. 삼십 킬로미터가 넘어갔을 때 엑셀을 밟다가 엑셀을 떼시면 에이지씨라고 이 기능이 켜지면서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늦어지는 성향을 보여줍니다. 일반 노멀 모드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현재가 노멀 모드입니다. 엑셀을 밟다가 떼면 네, 이 정도 속도로 속도가 줄어들고요. 에코 기능에서 떼면 네, 도로 상황에 따라 좀 차이가 나겠지만 일반적으로 노멀 모드보다 회생제동의 기능이 조금 더 차단되어서 그 속도를 유지하려는, 유지하려는 성격을 보여주는 게 에코 기능이 있는 에이지씨 기능입니다.